안녕들 하십니까? 나 완전 처음 해보거든? 이 방송은 유비소프트에서 지원해주는 방송입니다.
When defending, you can barricade door and window frames to slow down.
Tutorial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되게 복잡하다. 뭘 해야 돼? 실전 난관 전장. 실전이 제일 쉬운 거야? 뭐 이거 인질, 이거 사람 것 같은데. 뭐야. 아, 테러, 아, 맞구나. 이게 사람. 어디로 가야 돼? 아, 깜짝 놀래. 레이저 사이트는 있네요. 뭐야? 자꾸 절 놀래키지 마세요, 진짜. 테러리스트 잘 숨는데요? 아, 뭐야, 뭔데? 오, 야, 뭐 AI가 섬광탄은 뭐야? 짱 잘하는데? 제시도 합시다. 아, 좀 이해했어. 뭐야, 와. 아, 좀 이해했어. 아, 이거 어렵다.
Eliminate all hostiles.
Headshot 이런 식으로 박는 거야? 체력 회복 없어.
We have been eliminated.
<laughs> 너무 빡세. 한 번만 더 도전해보고 제가 죽으면 실전하겠습니다. 예. 아, 오케이. 이제 위치 아니까. 위치 아는 적은 상관없죠. 자, 여기서, 자, 여기까지 제가 위치 오, 깜짝아. 어떻게 하네. 아, 오케이.
The enemies remaining.
아, 깜짝 놀랐네. 씨. 뭐야, 뭔데?
We have been eliminated.
왜? 얘 왔어? 와, 뭐야! AI 미쳤냐! 새끼 뭐야! 오, 어떻게 뚫었노? 아니, <laughs> 나 진짜 개당황했다. 와, 어떻게 뚫었노?
3 Hostiles remaining.
놀래라 씨. Nice!
Op 4 neutralized.
됐다.
Mission successful.
깼다. 아, 그래도 명색이 드일인데. 아이. 우리 팀 따라가자. 이 친구 어떻게 따라가노? 아, 일로 갔구나 너. 네가 고해봐. 내가 뒤에서 해줄게.
Op 4 last op.
Nice! 야, 짜릿한데?
Op 4 friendly mission.
이 게임? 3kill 했어 나.
Secure the bombs.
냠. 얘 특능이 뭐지? 뭐야. 에? 아니 내가 왜 죽어! 날 왜 죽였어! 날 왜 죽였어?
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 Defuser located. Protect the bomb. Disable the defuser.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니 야! 야, 이 바보야! 아니 그 불길로 왜 뛰어들어 이 멍청아! 아니 누가 봐도 이거 저거 밟으면 죽는데. 야씨, 나도 오늘 한 시간도 안 한 나도 알겠다 바보야. 아씨. <laughs> 야, 상대방 입장에서 나는 얼마나 바보같이 보일까?
We have been eliminated. Secure the bombs. Bomb location compromised. Plan accordingly. Op 4 has located.
다 설치했어.
By hostiles.
뭐야, 저기 포착된다고?
Op 4 has placed the defuser near a bomb. Destroy it.
우리 폭탄 설치된 것 같은데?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어떻게 해체하노? 어떻게 해체하노? 아, 지하 사이트 폭탄 설치한 거야? 아, 그런 거야? 아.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뭐야? 아. 오! Nice, nice! 이 친구 잘하네. 뭐야, 깜짝아. 아, 깜짝아, 씨. 해보니까 어떠냐고? 되게 어렵다. 아, 뭐야, 아이! <laughs> 너무 멍청하게 죽었다. <laughs> 엎드려 있다가, 오! 뭐야! 나 왜 탐지돼? 오! 뭐야! <laughs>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아니, 왜 또 팀 kill 당했어, 나? <laughs> 아니, 나 왜 저렇게 또 team kill 당했어? <laughs> 아니.
Bomb, get ready to engage.
뭐야, 뭔데?
Op 4, last operator eliminated.
뭐야?
개 잘해. 권총 들고 다 잡아. 다다다다다 쏘면 다 죽어. 요번에 유비소프트에서 PC방 서비스 시작했대요. 예. 그리고 이 방송은 유비소프트에서 후원해주는 방송입니다. 뭐야, 아, 뒤 창문! 아, 뒤에 창문 언제 뚫려있노, 씨. <laughs> 그래도 나름 재밌겠다. 아, 이렇게 레인보우 식스 시즈를 즐겨봤는데요. 되게 <laughs> 재밌었어. <laughs> 캐릭터가 무지하게 많아갖고 조금 복잡하긴 한데 굉장히 매력있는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레인보우 식스 시즈는 여기까지 즐기고 여러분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송은 유비소프트에서 후원해준 방송이었고요. 네, 여기서 인사 올리고 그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엎드려 있다가 오! 뭐야! 나 왜 탐지돼? 오! 뭐야! <laughs>